어, 동생들 잘 있었지? 아, 형이야. <laughs> 아, 어, 그래. 오늘 형이 뭐 방송하는 날이라서 방송 좀 한다. 음, 현재 시간은 삼월 십사일 오후 세 시야. 어, 세 시 이 분이야. 음. 일단은, 어, 비트코인부터 좀 보고 가자. 음, 일단 비트코인 네 시간 봉 차트인데, 음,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. 형이 조금 크게 해서 보여줄게. 음. 야, 보면 요렇게 봐. 음. 그리고 요렇게. 근데 얘가 지금 이탈을 했어. 그지? 음. 요 추세대를 지금 이탈했다. 어. 그러면 일단 요렇게 보면, 자, 여기를 지금 밟고 올라온 거야. 얘가 밟고 올라왔어. 아, 좀 이제 줄여보자. 잠깐만. 음. 요렇게 이해되지? 음. 여기를 밟고 지금 반등을 준 거야. 어. 근데, 아, 얘는, 음, 요 저점 있지? 요 저점, 그리고 요 저점, 어, 여기 이 구간까지는 하락을 열어놔야 된다. 음. 아, 형이 그냥 안 간다고 했잖아. 그지? 어, 여기까지 이렇게 하락을 열어놔야 돼. 어, 그냥 안 간다고. 아, 이해되지? 음. 얘 보면 이렇게 올라오고 뭐 또 내려오고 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하다가 여기 여기 요 새끼 보이지 여기? 어? 이 날짜가 보면은 십칠 일이야. 십칠 일. 아, 십칠 일 또는 아, 십칠 일 정도 되네. 십칠 일 새벽. 아, 요렇게 보여져. 요때 뭔 일이 일어날 수 있어. 어, 그게 이제 보면 그 연준 에프오엠씨하고 겹치는 것 같아. 음, 그지? 요때, 어? 새벽 다섯 시, 뭐 이렇게 보이네. <laughs> 뭐 이때 일어날 수도 있고, 음, 어찌됐건 여기까지는, 아, 열어놔라. 이렇게 뭐 이제 가다가 이렇게 될 수 있어. 어? 아니면은, 아, 잠깐만.
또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될 수 있다 이거지. 아, 이해되지? 음. 그러니까 요렇게는 좀 열어놔라. 아, 그리고 요거 이탈하면, 요, 요거, 요거 이탈하면은, 어, 안 좋지. 어, 알아서 판단해. 음, 이렇게 보여지고, 아, 잠깐만. 그래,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렇게 이제 밑에서부터, 음, 아, 잠깐만. 한번 줄여보자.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, 음, 다시, 요렇게, 요렇게, 그지? 음. 그리고 얘를 좀 보자고. 음. 여기서부터 요렇게, 또 요렇게. 음. 아, 그러면 얘는 하락하면 아까 형이 얘기했듯이 요 룸이 열려 있는 거야 지금. 아, 요렇게 봐. 아, 이렇게 될 확률이 높아 보여. 어, 높아 보여. 음. 자, 그러면 비트코인은 이제 바로 올라가기 어렵다 이거지. 어, 그러면 이렇게 하락할 수 있다. 그러면은 뭐 알트들도 지금 반등 나오는 것들이 있긴 한데 하락할 확률이 높다. <clears throat> 음, 그러면 신규 진입할 친구들은 이제 요 자리에서 음, 좀 매수를 받아보는 게 좋지 않을까. 아, 예, 형 판단이야. 자, 비트코인은 봤지. 자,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. 음. 그리고 음, 카이버네트워크. 형이 이제 음, 이 종목은 어, 형이 지금 구름과자 하고 있어서, 아, 뭐 요 자리에서 형이 이제 뭐 언급을 했었던 건데, 아, 형도 좀 먹었어. 아, 형도 뭐 소액 먹었어. 백 퍼센트 먹고 나왔어. 이거. <clears throat> 아, 이거는 아, 소액이야, 소액. 아, 아, 뭐 떼돈 막 벌고 이런 거 아니야. 음. 얘는 보면 <clears throat> 형이 사천 원 부근까지만 본다라고 이제 이야기했는데, 음, 그리고 <clears throat> 형은 여기까지 기다려 볼 것 같아. 여기까지. 어. 그래서 요렇게, 어? 요렇게, 어? 그러면 여기가 대충 그래, 뭐 한 이천사백 원에서 이천백 원. 어, 요 라인 보이네. 그지? 아, 이거 잘못 그렸네. 잠깐만. 음. 요렇게, 요렇게. 음.
요 부근 오면 형은 관심을 가져본다. 아, 그 전까지는 <clears throat> 음, 이거 이제 뭐 더 이상 언급 안 할게. 이거 여기서 뭐 정리하는 게 좀 비중을 좀 줄이라고 형이 하는 게 좋다고 했는데, 뭐 형, 형 말은 그냥 단순 참고만 하는 거니까, 어, 참고해서 뭐 대응했던 동생은, 음, 여기서 다시 한번 받아봐. 아, 아, 여기서. 그리고 여기 왔는데도 못 팔았어. 못 판 건 아니고 안 판 거지. 어, 안 판 동생은 뭐 어떻게 해. <laughs> 그냥 기다려야지 뭐. <laughs> 어? 어, 그냥 기다려봐야지 뭐. 어, 요렇게 지금 요 추세도 이탈했지. 아, 요거 이탈했어 지금. 음. 자, 요렇게 보면 될 것 같아. 음. 뭐 이렇게 올라갔다가 뭐 이렇게 되겠지 뭐. 또 올라갔다 이렇게 되겠지. 어. 음. 아, 그럴 것 같다 이거야. 아, 뭐 형도 뭐 신이야 형이. 어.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거지 뭐. 어, 하지만 어, 이렇게는 안 본다. 하, 그렇게 뭐 되면 얼마 좋아. <laughs> 그건 이제 아, 그건 뭐 알아서 해. 알아서 하고. 일단 기술적으로는 요 관점을 어, 형은 유지하고 있다. 아, 그래서 이때 되면 다시 좀 쳐다볼 생각이다. 아, 요렇게 요건 정리해 줄게. 자, 그럼 카이버 네트워크도 좀 봐줬고, 아, 그리고 이제 스와이프도 좀 봐달라고 해서, 음, 형이 스와이프도 좀 가지고 왔는데, 음, 스와이프는 일단 여기 한 뭐 천사백 원? 어, 천사백 원? 여기까지는 열어놔야 되지 않을까? 아, 어? 여기까지는 열어놔야 되지 않을까 싶어. 어, 얘가 여기 뚫고 이렇게 올라가서 안착해서 이렇게 가면, 어, 좋지. 어, 근데 일단 한 요 정도까지는 좀 열어두고, 음, 보는 게 맞을 것 같다. 음, 이해되지? 음, 여기까지는 좀 열어놓고 보자. 아, 요 정도로 형이, 어, 정리할게, 얘는. 음. 나중에 요 자리 오면 또 이제 정리해야지. 아, 이게, 잠깐만. 아, 됐지? 음. 나중에 요 자리에 오면 정리해야 된다고. 그러니까 약간 이제 뭐 정리해주고 하면 돼. 단기적인 접근에서 이야기하는 거야. <laughs> 어? 단기적인 접근. 음. 그냥 쭉 홀딩할 친구들은 알아서 해. 그건 알아서 하는 거고. 어. 이거가, 잠깐만.
어, 형이 써놨어, 이렇게. 아, 카이버네트워크. 아, 요 가격에 형이 오면 접근하고 싶다. 아, 그리고 스와이프는 천칠백육십 원. 많이 안 올라서. 그래서 형이 이제 좀 한번 본 거야. 아, 천칠백육십 원이면 뭐야, 요 자리 되네. 음, 여기. 음. 아, 기다리면 올 거야. 아, 기다리면 와. 근데 일단은 여기까지는 열어두자. 아, 음, 요거 뚫어야 돼. 음, 요거 지켜봐. 아, 못 뚫으면 이렇게 돼서 뭐 이렇게 해서, 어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겠지? 아, 그리고 다시 떨어지겠지? 어? 이해되지? 그 다음에 다시 뭐 이렇게 올라가던가 이럴 거야. 아, 이렇게 요 관점을 가지고 보면 될 것 같다. 아, 자, 그러면 이것도 됐고, 그 다음에는 리플. 아, 리플은 음, 일단 얘를 뚫어야 돼. <laughs> 어? 리플은 요렇게 해서 형이 지난 방송에서 음, 이렇게 이야기했던 것 같아. 요 새끼 뚫을 것 같다고, 요거. 어? 그지? 어? 요거 뚫을 것 같다고 얘기했었지? 아, 기억날 거야. 근데 일단은 아, 보면은 장대 양봉으로 뚫었어. 음, 그지? 아, 뚫고, 아, 현재 상황 보면 뚫고, 자, 다시 여기 이제 이 추세대 지지해주고 있는 거야. 요걸 지지해줘야 돼. 아, 그지? 이 이상 빠지면 안 돼. 여기 빠져주면 안 돼. 아, 그럼 또 피곤해져. 어. 그러니까 요거를 잘 지켜보면 될 것 같아. 어, 요걸 지지해주면 요렇게. 어? 오케이? 그래서 뭐 대충 보면은 한 천삼백 원 정도, 어, 부근 오면, 음, 그래, 한 천삼백 원 정도? 한 요 정도 될 것 같아. 어, 잠깐만. 그 리플은 형 그 지금 방송 있으니까 그거 좀 잘 봐. 아, 아, 요 가격대. 여기가 뭐 요렇게 보이네. 오른쪽에 보이지? 아하, 요 정도. 이 정도 오면, 어, 비중을 조금씩 줄여 나가는 게 어, 좋지 않을까 싶다. 음, 이해되지? 음, 아, 뭐 간단하게 보면, 아, 요렇게도 볼 수 있고. 음. 음. 자, 요 가격. 음. 아, 잠깐만. 아이고.
아, 그 형 구름과자 하나 하려고. 음. 아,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. 아, 그래. 그리고, 아, 우리 동생들한테 뭐 이야기해주고 싶은 거는, 일단은 뭐 비트코인하고 나머지 코인들은 좀 받고, 음, 이, 현재 이 시장에 대한 건데, 이건 너네들 이거 잘 생각해야 돼. 음, 그, 지금 이게 일봉, 비트코인 일봉인데, 니들 지금도 막 이렇게 백 배, 천 배 이 생각하고 있으면 그 오산이다. 어? 아, 그 오산이야. 그렇게 접근하면 안 돼, 이 시장. 형이 그, 형 동생한테도 이야기를 했는데, 아, 비트코인을 예를 들면, 뭐, 요 가격대? 음. 그리고 여기서 판 사람? <laughs> 여기서 판 사람이 있을까 모르겠다. 아, 잠깐만, 요 가격대? 참, 이 가격대로 가야 되겠다. 잠깐만 있어봐. 음. 아, 이런 가격대? 어, 육백만 원? 어, 그래. 음. 비트코인 육백만 원에서 팔천만 원. 어, 그래. 이 정도면 열 배 나오지. 그지? 어, 어? 그지? 근데, 지금은 여기 사천칠백이야. 어? 얘가 지금 이렇게 해서 일억 가도 열 배 안 돼. 그지? 어? 잘해야 더블이지. 그지? 응? 맞잖아. 이렇게 갈 리도 없, 없겠지만, 어? 이렇게, 이렇게 못 간다. 어, 이렇게 가기 어려울 것 같아. 형이 봤을 때. 미리 얘기해 주는 거야. <laughs> 어? 이게 기대 수익률을 너네들 좀 낮출 필요가 있어. 어, 잠깐만. 에이다. 그래, 에이다. 이런 거. 요거 보면, 잠깐만. 아, 주봉으로 보자. 어. 어, 그래, 여기. 어? 여기 십칠 원. 어? 십칠 원 하던 거. 이게, 어, 삼천삼백 원까지 갔어. 그러니까, 이때 샀었으면, 어, 그런 게 가능하다고. 어? 왜 십칠 원짜리가 열 배 하면 백칠십 원이잖아. 어? 근데, 백 배 하면은 천칠백 원이고, 어? 이거 뭐 삼천 원 먹었으니까 거의 한 이백 배 되야, 이백 배. 어? 근데 지금 여기잖아. 어? 지금 여기야. 어? 여기서 <laughs> 이백 배 먹을 수 있어? 어?
열 배면 만 원이야. 응? 그지? 그리고 백 배면 십만 원이야. 이백 배면 이십만 원 돼야 돼. 그러니까 그런, 그러니까 지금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이 시기가 요, 요런 시, 요, 이런 부분이라고, 이런 부분. 어? 여기 십 원대가 아니라. 어? 아, 그러니까, 아, 기대 수익률을 너무 높게 잡지 말아라. 어, 너무 높게 잡으면 이런 거 뭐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올라오고 뭐 삼십 퍼센트 올라오고 이런 것도 별거 아닌 것처럼 느껴져. 어, 그래서 익절을 해야 되는 구간에서 익절을 못하고 계속 존버하게 된단 말이야. 어? 그러면 안 된다. 어, 이제 뭐 에이다도 거의 바닥 다 찍었네. 그지? 여기까지 왔으니까. 응? 뭐 이렇게 되겠지 뭐. 여기서 또 수렴 만들고 이렇게 하겠지 뭐. 어? 어, 그렇게 보여지네. 어. 이해되지? 어, 이 얘기를 좀 하고 싶어. 너무 뜬구름 잡지 말아라. 아, 지금은 그런 시기가 아니다. 아, 그런 구간도 아니다. 시기도 아니고 그런 구간도 아니야. 응? 음. 그래. 이더리움 뭐 이런 거, 이런 데서, 어, 십구만 원, 어? 여기, 그러면 이십 배 먹었지, 얘는, 어? 어. 근데 지금 뭐 이 구간에 사가지고 이십 배를 먹을 생각하고 있으면, 어? <laughs> 응, 그, 그니까 옛날에 이렇게 이 저점에서 이미 이렇게 갈 거를 알아보고 산 사람들하고, 어? 현재 구간에 진입한 친구들이 있다면, 어, 이렇게 생각을 좀 달리 해야 돼. 어, 알았지? 어, 아예 그냥 중장기 투자로 가던가. 어, 단기적 접근으로 하는 사람들은 이 트레이딩, 그러니까 사야 될 자리에서, 그러니까 팔아야 될 자리에서 팔고, 다시 또 잡아야 될 자리에서 못 잡고 이러면, 어, 힘들어질 수 있다. 어, 힘들어질 수 있어. 어, 지금 이게 계속 막 이렇게, 이렇게, 지금 여기서부터 이렇게 막 올라가는 이런 시장이 아니야. 어? 어, 형이 지뢰밭 많다고 얘기했잖아. 어? 이해되지? 어. 일단은 뭐 오늘은 이 정도 이야기 해줄게. 어, 요 정도. 그래, 아무튼 뭐, 이번 주도 화이팅하고, 음, 에프오엠씨 그, 그때 변동성이 좀 있을 것 같아. 어, 있을 것 같으니까 참조하고, 음, 그래, 또 형이 금요일날 방송 시간에 또 올게. 음, 그래. 형 갈게. 음, 화이팅!